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하루를 시작하며 힘든 일이 생길 때, 감사할 일이 생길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기도하는데 왜 믿음은 자라지 않을까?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삶은 여전히 제자리인 것 같아. 기도는 분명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표현인데 때때로 그 기도가 습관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무릎을 꿇기는 하지만 마음은 멀어져 있고 말을 하기는 하지만 그 안에 간절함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기도의 본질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믿음이 자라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그리스도인이라면 꼭 드려야 할 기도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가 살아나고 우리의 믿음도 함께 자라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나를 열어 보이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하나님께 무언가를 부탁하거나 감사하거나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필요한 기도가 있습니다. 바로 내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얼마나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는 사람인지 솔직히 인정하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우리는 자주 실수하고 죄에 넘어집니다. 오늘은 잘 버텼다고 생각했는데 내일은 작은 유혹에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사람 앞에서는 괜찮은 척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숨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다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기도는 우리 안에 있는 자만심을 내려놓게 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듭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인정할 때 하나님의 능력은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성경에는 이런 기도를 드린 사람이 참 많지만 다윗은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 큰 본보기가 됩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은 사람이지만 간음과 살인의 죄를 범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죄를 덮지 않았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 자신의 잘못을 지적받았을 때 그는 즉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했습니다. 시편 51편은 다윗이 죄를 고백하며 드린 기도입니다. 그 기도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이 찢어졌고 내 영이 꺾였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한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왕위나 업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와 부끄러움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다윗을 다시 세우셨고 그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이 다윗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또 쓰러졌습니다. 생각은 바르게 하려고 하지만 행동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말은 조심하려고 했지만 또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말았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를 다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이 기도는 단지 회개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기도이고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라는 믿음을 다시 확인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믿음을 자라게 합니다. 나의 무너짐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법을 배우게 되고 나의 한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매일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무너짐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세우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기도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연약합니다. 오늘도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을 깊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어 줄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여정을 걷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그분을 이용하려 할 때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 그분 자체보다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응답이나 도움에 더 마음이 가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고 삶을 평탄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자녀의 필요를 기꺼이 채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어떤 도움의 수단으로만 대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기도의 중심이 점점 나의 필요에만 머물게 된다면 신앙도 자연히 내 중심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을 도구로 여기지 않고 주님 그분 자체를 사랑하게 해주소서. 저의 기쁨이 응답에 있지 않고 주님과 함께 있는 것 자체에 있게 하소서. 이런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바로잡아 줍니다. 신앙생활 속에서 목적과 방향이 흐려질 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시켜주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우리가 신앙의 본질을 붙잡고 있는지 점검하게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간 많은 인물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특별한 교훈을 줍니다. 야곱은 처음에는 철저히 자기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에 결정적인 변화가 찾아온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던 날이었습니다. 그날 밤 야곱은 처음으로 자신의 계획과 능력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형 에서가 군사를 이끌고 오고 있고 어떤 방법으로도 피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야곱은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그리고 그는 처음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을 붙잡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야곱은 달라졌습니다. 그는 이전처럼 자기 뜻대로 살지 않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과 신뢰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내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내 기도가 빨리 응답되는 것이 더 중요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이 기도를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의 시선을 바르게 해주소서. 오늘도 제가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게 하소서. 이 기도는 믿음을 단단하게 해줍니다. 응답이 늦어질 때도 흔들리지 않게 하고 어려움이 와도 주님을 붙드는 마음을 지켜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시는 복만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 자신을 더 깊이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한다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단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내 삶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성격이나 겉모습을 바꾸는 일이 아닙니다. 내 마음과 말, 행동이 점점 예수님과 비슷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을 대할 때 예수님처럼 친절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처럼 인내하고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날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 오늘도 주님을 닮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닮게 하소서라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참아야 하고 내가 원하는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손해보는 것 같고 억울한 순간도 생깁니다. 그러나 그렇게 나를 조금씩 내려놓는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울도 예수님을 닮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본 제자는 아니었지만 누구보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바울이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번 감옥에 갇히고 사람들에게 비난도 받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처럼 살고 싶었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고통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인생은 예수님을 닮고자 한 기도의 열매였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예수님을 더 닮게 해주세요. 말할 때나 행동할 때, 사람을 대할 때 예수님처럼 살고 싶습니다.
이런 기도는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고 점점 예수님을 더 바라보게 해줍니다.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내가 점점 작아지는 것입니다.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내 욕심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지만 날마다 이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조금씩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그리스도인에게 꼭 필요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을 닮고 싶다는 마음을 잊지 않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할 때 우리의 믿음은 조금씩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사람들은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바라시는 모습입니다. 넷째, 그리스도인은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길 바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 결국 나를 위한 삶에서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바뀌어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서 기도하고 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믿음을 시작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신앙이 깊어질수록 중심이 바뀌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 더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의 삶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잘 될 때도 힘들 때도 주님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이 기도는 내 인생의 목적이 바뀌는 기도입니다. 나의 성공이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삶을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면 생각과 선택이 달라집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도 내가 원하는 길을 먼저 보지 않고 이 선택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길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을 때도 내가 드러나는 것보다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여겨지게 됩니다. 이 기도는 다니엘의 삶에도 잘 나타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이라는 이방 나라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갔지만 그 자리를 이용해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했고 사람들의 시선이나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질 위협 앞에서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던 이유는 자신의 목숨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니엘의 믿음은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서 6장을 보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나라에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다니엘은 자신의 능력이 아닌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는 꼭 특별한 일을 해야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직장에서 일할 때, 가정에서 가족을 대할 때, 누군가와 대화할 때, 우리의 말과 행동, 선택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하는 말과 행동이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도구가 되게 해주세요. 제가 잘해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팀 켈레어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숙한 기도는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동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보다 앞서기를 바라는 마음이 진짜 기도의 출발점입니다. 이 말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는 믿음이 자라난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기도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를 드러내고 싶고 인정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는 기도를 계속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은 점점 바뀌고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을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삶을 통해 주님이 높임을 받게 하소서. 제가 하는 일이 사람들에게 칭찬받기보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 되게 하소서. 제가 기쁘게 살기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 기도는 믿음을 성숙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기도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내 인생의 중심이 내서 하나님으로 옮겨졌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날마다 드릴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 기도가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고 있는지는 쉽게 느끼기 어렵습니다. 때로는 같은 말만 반복하는 것 같고 변화는 보이지 않고 마음은 점점 지쳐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작은 기도 속에서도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기도들은 믿음을 성숙하게 만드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들은 화려하거나 특별한 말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예수님을 닮기 원하고 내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지금 당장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를 매일 정직하게 드리는 사람은 어느새 신앙의 뿌리가 깊어지고 흔들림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 갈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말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화려한 표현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정직한 마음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 안에 믿음을 세워 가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해도 달라지지 않는 모습에 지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믿음의 기도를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감추지 않고 고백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마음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